들어보면 그전에는 자기가 암기주로 공부를 했던 건데 자기가 암기주로 한 건지 이해주로 한 건지도 모르고 한 거예요. 그냥 암기주로 가르치는 그런 수업을 따라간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암기주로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clears throat> 내가 이해해야지 이해해야지. 흔히 여러분들은 또 그것도 오해를 많이 해요. 암기는 쉽고 이해는 어렵다? 아니에요. 암기는 쉽고 이해는 어렵다. 오히려 반대죠. 암기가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시간이 흐를수록 진도가 쌓이면 암기가 더 힘들고 이해는 암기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해라는 게 뭐 따로 무슨 노력을 하는 게 아니고 이해 위주로 가르치는 수업을 한번 듣기만 하면 그건 이해가 된 거예요. 한번 듣는 것 자체가 이해인 거지 집에 가서 또 뭐 이해를 하려고 파고 이렇게 수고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가 이해 위주로 진행되는 강의가 있고 암기주로 진행되는 강의가 있는데 이해 위주로 진행되는 강의를 선택해서 들으시면 그 자체가 이해 위주로 자기는 하는 거예요. 따로 노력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 이해를 자꾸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떤 경우가 있냐면 공부 방법도 잘 됐다. 열심히도 했고 이해 위주로 공부하고 잘한 대로 다 했는데 그런데도 나는 행정학이 어렵고 힘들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아까 그 노잼, 극혐 같은 그 사회과학적 기초, 요게 이제 없는 경우에, 이게 너무나 없는 경우, 그런 경우에 조금 따라오기가 이제 힘든 경우가 이제 있죠. 예를 들면, 자, 가치와 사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행정학에. 행정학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회과학에서 다 쓰는 말인데요. 가치는 value라는 뜻이에요. value. 사실은 팩트입니다. 자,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주관적인 판단, 이게 가치고, 있는 그대로의 객관적인 현상, 이게 팩트거든요. 오늘 김중규가 행정 강의를 개강했다, 준심화를 개강했다, 팩트입니다. 강의를 잘한다, 못한다, 이거는 value입니다. 주관입니다. 사람마다 전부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은 다 익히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도 있어요. 가치가 뭔지 사실이 뭔지를 모르는 분이 있어요. 여름은 덥다, 겨울은 춥다. 팩트예요, value예요? 팩트죠. 올겨울은 유난히 춥다. 이건 팩트예요, value예요? 예? 팩트 아니죠. 어떤 사람한테는 춥다고 느낄 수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안 춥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건 상대적인 거예요. 겨울은 추워야 제맛이 난다. 이런 거 다 value예요, value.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은 겨울이다. 겨울은 춥다. 이런 거는 팩트지만 X is Y 이런 건 팩트지만 X는 Y여야 한다거나 X는 Y가 돼서는 안 된다거나 이런 거는 팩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익히 아는 분도 계시지만 이런 기본 개념을 모르는 분도 많이 계세요. 나온 김에 우리 팩트하고 value 나온 김에 우리 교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게 행정학의 기본적인 사항이거든요. 어디냐면 78쪽을 한번 보실래요? 맨 꼭대기 1번 행정과 가치란 말이 있습니다. 행정과 가치. 그 가치는 바람직한 것에 대한 사람들의 주관적인 관념, 옳고 그름에 대한 주관적인 판단, 아름답다, 추하다, 뭐다. 그래서 사실 팩트는 있는 그대로의 객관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가치가 뭔지 사실이 뭔지 행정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니까요. 그건 좀 알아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행정학이 1880년대에 성립이 됐다. 19세기 말이다. 19세기 말에 행정학이 성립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쉬는 시간에 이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떤 학생이. 선생님, 저는요 1880년대가 왜 19세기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18세기 말 아닌가요? 제가 그런 질문을 여기서 노량진에서 강의하면서 3명을 그런 사람을 봤어요. 근데 그 사람 3명 중에 2명이 합격을 했어요. 그런 사람도. 자, 그러면 이걸 질문을 하면 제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죠. 제가 그 질문 받는 순간, 야, 내가 속으로 솔직히, 야, 이런 학생을 데리고 내 강의에서 합격시키겠나. 걱정스럽네. 너는 안 되겠다. 가라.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설명을 해줘야. 자, 1년부터 100년까지는 1세기다. 자, 그럼 101년부터는 2세기, 이거 알겠지? 그럼 201년부터 몇 세기? <laughs> 완전히 초등학생처럼. 그러면 1880년대 이게 18세기가 아니라 19세기 말이다. 정말 몰라서 묻는 거니 몰라서 묻는데요. 그런 학생들도 있어요. 근데 합격을 하더라고요. 그런 학생도. 자, 그래서 이 사회과학적 기초가 여러분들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게 좀 떨어지는 분들은 좀 더딜 수 있어요. 공부해 나가는데. 이게 있는 사람은 조금 쉽고. 그런데 최종적인 합격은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주로 행정학에 약간 겁을 먹고 제가 하라는 대로 막 해요. 하라는 대로. 요번에 이걸 듣고 다음 달에는 뭘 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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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근데 기초가 좀 있는 분들은 이제 자기 스스로 뭘 결정하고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시행착오를 또 겪는 분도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행정 합격이라는 결과에는 큰 차이가 없는데 공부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약간 효율이 떨어지거나 남들보다 도중에 좀 뒤처지거나 그런 건 조금 있긴 있습니다. 행정학은 백지 상태에서 겸손하게 접근을 하자. 자, 그 다음에 행정학은 문제마다 경중과 등급이 있습니다. 다 똑같지 않아요. 우리 교재를 보시면 A급, B급, C급, D급 필기노트도 그렇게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오래전서부터 쓰고 있는 방법인데요. 이게 이제 문제 경중이에요. 등급이고. 그래서 A급, B급, C급, D급 있는데 A급이 한 100 정도의 중요도라면 B급은 한 70?
C급은 한 20에서 30, D급은 한 10에서 20인데 10에서 20이 아니라 1에서 한 20 정도 돼. 1. 1부터. 그러니까 D급 중에 1 정도의 그 경중이라면 A급에 비하면 한 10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중요도가. 그런데 이 경중을 모르고 공부할 때 하면 자칫하면 이 D급에다가 100분의 1밖에 중요도가 안 되는 걸 가지고 붙들고 시간을 허비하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철저히 여러분들이 차단하셔야 돼요. 이거는 D급이다. 별로 신경 쓸 게 없이 그냥 이해가 안 되면 대충 몇 개 외워서 그냥 하시면 되고, 뭐 이런 게 있나 있구나라는 정도? 그러니까 C급, D급은 이건 이해 대상이 아니에요. 이건요. 이해할 대상이 아니고 이런 게 있는 정도, 뭐 이런 게 있나 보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한번 듣고 복습도 하지 마세요. 저희가 복습도 하지 마세요. 복습의 가치도 없어요. 왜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해서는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A급, B급이 그만큼 희석되기 때문에. 큰 줄기를 잡아야 되는데 C급, D급에 집착하면 할수록 큰 줄기가 안 잡히기 때문에 C급, D급은 여기서 듣고 끝나는 거예요. 복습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집에 가서 복습을 4시간 강의 들으셨으면 한 2시간 반 이상 하시면 안 돼요. 2시간 반 이상을 하신다는 거는 C급, D급을 파거나 쓸데없는 거 붙잡고 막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상적인 사회과학 기초를 갖고 있는 분이라면 여러분들 중에 90%는 다 그런 분들인데 한 2시간 반 하시면 충분해요. 그리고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수업 때 들었던 거 그 분위기를 한번 그대로 떠올려서 그걸 한번 쭉 리마인드 하시는 정도지, 막 지금 이거는 외워야 됩니다라고 제가 하더라도 이 순간 외우라는 뜻이 아니에요. 시험 직전에 가기 전까지만 외워지면 된다는 뜻이지 지금 외우라는 뜻이 아니에요. 지금은 이해 위주로 해 나가시다가 2단계, 3단계, 4단계, 4단계쯤 가서 그때 막 외울 거 외우시면 돼요. 그때 외우면 훨씬 쉬워요. 외워야 되는 이유를 알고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그 이유도 모르면서 그냥 외우란다고 그냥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외워가지고 6개월, 8개월, 10개월을 그 하드 용량은 작은데 아직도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거기다가 불필요한 걸 암기해 놓고서 꽉 채워놓으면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건 중요하니까 나중에 외워야지 그런 생각만 하시고 수업 때 들었던 걸 한 번씩 리마인드 하시는 정도로 쭉 문제도 많이 풀지 마세요. 처음에 이론 때는 문제에 너무 집착을 하시면 이론이 약해집니다. 이제 문제는 11월부터 원 없이 풀 거예요. 11월부터. 그러니까 지금 너무 문제에 들어가시면 이론이 약해지니까 이론을 좀 더 탄탄히 한다. 이걸 탄탄히 하고 가야 여러분들이 4월부터 6월까지 시험을 꾸준하게 그 이론을 끌고 갈 수가 있지. 이걸 자꾸 단편적으로 외우면은 4월 달에 시험은 조금 잘 나와요. 일시적으로. 한 90점? 5월달 80점? 6월달 60점. 이론이 점점 이제 희박해지는 거예요. 가물가물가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이론을 탄탄히 하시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요게 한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분량이. 여기 3분의 1 정도?
A급이 3분의 1 정도. A급이 3분의 1, B급이 한 3분의 1, C, D급이 한 3분의 1 정도 돼요. 그래서 입문 강의는 주로 A급, B급만 주 2회씩 했던 거예요. 근데 요번에는 요거까지 다 합니다. 다 하지만 비중이 그거는 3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최대한 정말 시험에 꼭 나올 것만 살짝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기분으로 하셔야지, 여기에 집착을 하시면 차라리 이 심화를 안 듣는 것만 또 못해요. 그냥 입문을 듣는 게 차라리 나아요. 여기에 집착을 하실 거면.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요건 복습도 하지 마세요. 그 생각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clears throat> 행정학은 항상 최근에 주변 시험의 출제 경향이 중요합니다. 나는 9급 시험을 준비하니까 국가직 9급이니까 국가직 9급 한 20년치 문제만 다운받아갖고 이것만 그냥 달달달달 해야지. 그렇게 하면 한 60, 70점은 나오지요. 60점. 기출문제는 고득점의 필요 조건이긴 해요. 기출문제를 안 하고서 고득점을 할 수는 없어요. 필요 조건이긴 하지만 뭔 조건은 아니에요. 충분 조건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기출문제만 하거나 암기주로 하면 60점대를 넘지를 못해요. 그렇게 해서 1년, 2년 고생하고 또 괜히 저한테 와가지고 고생을 그렇게 하시느니 차라리 저한테 오는 학생들 중에 보면 이제 두 부류가 있거든요. 절반은 다른 선생님 강의를 듣다가 온 학생들이에요. 절반은 그냥 저한테 바로 온 학생들이에요. 근데 제일 힘든 게 다른 선생님 강의를 암기주로 된 거, 그거 듣고 와가지고 그 잔재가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청소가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하고 제가 얘기 드리는 그 그림이 이제 충돌을 하니까 이게 막 힘들어요. 차라리 백지 상태에서 처음 시작할 때 오신 분이 훨씬 유리하고, 잘못된 거를 갖고 오신 분들은 그걸 정리하는데 시간이 또 걸리잖아요. 힘들어요, 조금. 그러니까 자우간 그러나 그렇다고 잘못된 걸 계속 밀고 갈 수는 없잖아요. 요즘 문제가요, 간단치가 않아요. 응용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나는 9급 시험 준비를 하니까 9급 문제만 그냥 아니에요. 7급 문제, 그 다음에 뭐 최근에 공무원 시험 문제, 그 다음에 국회직 문제, 승진 시험 문제 이런 것도 다 보셔야 돼요. 행정학은 옛날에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주 바뀌니까. 최근에 다른 시험에 최근에 기출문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해 그해 그 패턴이 있거든요. 유행이 있거든요. 유행이. 한 1, 2년 쫙 나오다가 썰물처럼 쫙 지나가고 또 다른 문제들이 또 유행하고, 이게 최신 기출문제가 중요합니다. 주변의 것까지. 그러니까 이거저거 따지지 마시고 두루두루 기출문제는 섭렵을 하셔야 돼요. 최신 거 중심으로. 그리고 객관적인 이론이나 팩트 중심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기 나름대로 편할 대로 각색하시거나 편견을 갖고 공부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행정학에 이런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요, 갑이란 학자가 오래전에 A는 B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학계에서 이게 받아들여져서 이론으로 정립이 됐어요. 그 다음에 한 50년 뒤에 을이라는 학자가 B는 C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학계에서 인정이 돼서 이론으로 받아들여졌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A가 B고 B가 C면 A는 C이겠구나라고 넘겨짚는 거죠. 소설을 쓰는 거죠. 소설을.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병이란 학자가 A는 B다라고 누가 얘기를 하지 않는 한은 이게 A가 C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A가 B고 B가 C다. 서로 다른 학자가 다른 시기에 다른 논리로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이렇다고 해서 A는 C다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A가 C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넘겨.